쿠키런 빵을 믹서기에 갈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약간 빵 주스가 될 것 같은데 바로 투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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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원, 고! 안녕하세요, 수성청입니다. 자, 여러분 앞에 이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믹서기입니다. 자, 오늘은 믹서기와 쿠키런 빵을 갖고 왔는데요. 믹서기가 왜 있느냐? 바로 오늘 특별한 걸 해보려고 합니다. 쿠키런 빵을 믹서기에 갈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약간 빵 주스가 될 것 같은데 크림치즈 빵인데 크림치즈 주스가 될 것 같네요. 빵 주스가 된다는 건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바로 지금 실험해 보겠습니다. 그럼 뿅! 자, 일단 빵을 뜯어줍니다. 오! 띠부실. 과연! 오십팔 번 체리맛 쿠키가 나왔네요. 일단 빵을 넣기 전에 한 입만 먹고, 어, 배가 고파가지고 다 먹어버렸어. 이 믹서기 안에 넣어야 되는데 제가 다 먹어버려서 넣을 게 없네요. 그래도 빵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행복한 데니쉬 빵인데, 근데 이 쿠키런 빵은 유통기한이 좀 많이 지났어요. 이게 사월 육일까지인데 오늘이 사월 십사일이네. 일단 냉동 보관했기 때문에 일주일 지난 거는 괜찮겠죠? 어, 일단 한번 믹서기에 한번 갈아볼게요. 이것도 먹으면 이거 갈 게 없으니까 바로 믹서기에 넣겠습니다. 띠부실은 오십이 번 망고맛 쿠키. 제가 망고 주스를 좋아하거든요. 바로 투하! 자, 아, 이거, 이거 껍질 벗겨야 되지? 껍질 벗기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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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을 닫았습니다. 자, 그러면 쿠키런 킹덤 빵을 믹서기에 갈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바로 지금 갈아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고! 음료수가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빵을 이렇게 놔야 돼. 고! 이렇게 해봐야 돼. 빵이 잘 안 갈려서 좀 반으로 쪼개고 할게요. 이게 좀 커가지고 안 갈리네요. 어, 근데 점토만 있는 것 같아. 자, 다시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아, 여러분, 빵이 갈리다가 어느 정도 되니까 이게 안 갈리네요. 이유를 모르겠네. 믹서기가 안 좋은 건지 아니면 빵이 원래 잘 안 갈리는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사실상 빵 자체를 간다는 게 좀 특이한 건데, 야, 여러분 보세요. 믹서기에 잘 안 갈리는 이유가 있었네요. 여기 붙어버렸어, 이렇게 빵이. 응. 그리고 붙어가지고 어, 더 이상 갈리지가 않아. 흡수가 안 되고 이렇게 붙어버렸어요. 오히려 갈리는 것보다는 약간 섞인 느낌? 세상과는 다른 결과였네요. 빵을 가니까 빵가루가 됐는데, 저는 빵을 믹서기에 갈으면 빵 주스가 될 줄 알았는데 밀가루 때문에 그런지 주스가 되지는 않았네요. 그냥 빵가루가 돼요. 자, 오늘의 결론. 쿠키런 킹덤 빵을 믹서기에 갈으면 빵가루가 된다. 오렌지 주스나 딸기 주스처럼 주스가 되지는 않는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보면 좋을까요? 좋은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른 영상도 함께 봐요. 그러면 안녕. 아, 이거 먹을까? 맞다, 유통기한 지났지? 유통기한이 너무 많이 지나서 버려야 될 것 같네요. 아, 빵이 너무 아까운데? 어쩔 수 없어.